다 다른 램을 네 개를 꽂아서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.
이육육육.
삼천이백.
사천이백.
오?
디디알 파이브가 되면서 clock이 파생돼서 나오는 것들이 한번 그거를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고자 하는데, 에이엠디에다가 오천육백, 오천육백을 꽂았을 때 팀그룹, 패트리어트, 하이닉스 램을 혼용해서 꽂았을 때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보드입니다.
엄청나게 많아요. 저희 매장에 쓰고 있는 많이 쓰는 모델들로 준비를 했고요.
음.
오천육백 팀그룹.
팀그룹 오천육백 더하기 팀그룹 오천육백으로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갈 거예요. 뭐 누구는 써도 된다고 하더라, 누가 안전하다고 하더라 라고. 저희는 음, 음, 티엠 파이브를 돌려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그만한 이유라도 만들지 말자. 제가 무거운 거 돌려보고 있는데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.
지금 한 건 오천육백 더하기 오천육백이잖아.
오천이백으로 돌아가고 있는 오천육백입니다.
음, 좀 극단적으로 가보자. 오천육백 더하기 사천팔백,
오천육백 팀그룹하고 사천팔백 팀그룹을 붙여. 오천육백하고 사천팔백 램인데 둘 다 사천팔백으로.
오천육백, 사천팔백, 사천팔백, 사천팔백으로.
피씨 부품들은 여러 개를 꽂으면 낮은 애를 따라간다라고.
전장에서 전우가 싸우다 다치잖아. 다친 전우의 발자국 속도에 맞춰야 될 거 아니야.
그렇죠.
사천팔백, 오천육백 꽂아도 사실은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려면은 맨날 며칠을 돌려봐야 되긴 하는데,
이상은 없습니다. 네. 근데 요게 참 애매한 게 보통은 사실 쓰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.
사천팔백으로 작동하고 오케이다. 여기서 어떤 테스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? 네 개를 다 꽂아보자고. 각 제조사가 다 다르고 clock이 다 다른 램을 네 개를 꽂아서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.
이론상으로는 얘는 다 표준을 지켜서 만든 메모리.
그 현대자동차에다가 에스오일 넣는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섞어 넣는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, 주유소 네 개의 기름을 섞어 넣으면 어떻게 될까?
그걸 어, 그렇죠. 네.
각 다른 clock, 각 다른 메모리를 네 개를 풀 뱅크로
팀그룹 사천팔백과 패트리어트 오천이백, 팀그룹 오천육백이 꽂혀 있는데요. 마지막 하이닉스를 사천팔백을 꽂을까요? 오천육백을 꽂을까요?
오천육백으로 가야 안 되겠어. 이렇게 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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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 토탈 육십사를 꽂았을 때, 물론 clock은 사천팔백으로 작동을 하겠죠.
어, 모릅니다. 이거는.
더 낮게 나올 수도 있어요.
더 낮게 나올 수도 있고, 네 개를 꽂읍시다 하면 사천사백으로 떨어지는 놈도 있고 삼천육백까지 떨어지는 놈도 있고.
이육육육.
만원방
예?
삼천이백.
사천이백.
아, 바꿀 수 있나요? 삼천!
삼천육백입니다.
너무 낮다.
너무 높은데요?
그때 삼성램 네 개 꽂았을 때도 삼천육백이, 메인보드 자체에서 지원하는 디디알 파이브 최저 clock이 삼천이백이긴 해요.
네. 음.
근데 삼천육백으로 잡힌 걸 보면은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버틴다 이지 않을까요?
네.
자, 돌려보겠습니다.
어, 잘 된다.
좀 부팅이 걸렸잖아요.
아, 아, 지가 잡아줬구나.
고민해서 이 clock이면 되겠다 하는 거니까.
사실 디디알 쓰리 시절에는 혼용을 하지 말라라는 게 암묵적인 룰이었거든.
사례도 있었죠. 혼용을 했었을 때 안 켜진다거나.
그런 사례가 있었으니까 주차를 맞춰서 사라는 이야기가 디디알 파이브는 잘 나오네요, 꽤?
이 정도면은 편차가
거의 잘 없다고.
제조사 다 다르고 clock이 다 다른데도 잘 돌아간다면은, 처음에 사실 우리가 찍을 때는 혼용하지 말라라는 쪽으로 하려고 했는데
예. 네. 근데 뭔가 예.
생각보다 요즘 기계들이 잘 버틴다.
음, 혼용을 해도 괜찮다.
옛날에는 꽂아서 안 되면 안 켜지고 끝났잖아요. 지금은 뭔가 막 하다가 결국 켜지거든요.
손님들한테 십육 기가 싱글로 꽂고 나중에 추가하실 때 똑같은 램을 사서 꽂으세요 라고 했는데, 테스트 해본 바로는 친구 컴퓨터 살짝 빼가갖고 내 거에 꽂아도 <laughs> 될 것 같은. 절대 혼용하면 안 되는 램이 또 있어요.
아, 튜닝 램들, 엑스엠피나 엑스포 값 적용된 튜닝 램들은 패키지 안에 있는 둘이 한 쌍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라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.
네, 파트 넘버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.
요렇게 패키지로 나온다는 거지. 이거를 그대로 써야지 친구하고 바꾸고.
야, 너는 흰색 사, 나는 검은색 사 해가지고 흰 것 맞추자.
음. 그래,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
네, 안 됩니다.
테스트 해본 결과 디디알 파이브는 풀 뱅크를 하면은 clock을,
clock이 내려가긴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다.
오늘의 결론, 디디알 파이브는 적당히 혼용을 해서 써도
혼용을 하세요는 아니고, 예.
<laughs> 는 아닙니다. 예. 약간 그거죠. 써멀 그리스가 없을 때 급하게
치약으로 이렇게.
아, 이렇게 케찹, 케찹.
예, 약, 약, 어.
<laughs> 십 년 전에 건데 갑자기 또 하고 싶어진다. 케찹으로. 에이엠디 구천 시절에 지금 토마토 케찹으로 한번 해볼까? 자, 정리하고 집에 가자.
예?
들어가겠습니다.